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4만원대 돌파와 함께 이번 주 금요일 멋지게 마무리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한화시스템 뿐만 아니라 오늘 대한민국 증시 누가 주도했습니까? 반도체, 방산, 조선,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 가치를 책임질 우리 3대 축이 일제히 반등하면서 우리 한화시스템뿐만 아니라 증시 분위기도 저는 정말로 좋았다고 평가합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건 뭐 증시는 증시고 우리는 우리 한화시스템대로 또 수익 계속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 4월 7일 우리 지난 전저점이죠. 바닥에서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수익금을 온전하게 챙겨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뭘 보고 중심을 잡아야 된다고요? 차트 분석하는 거. 제가 감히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차트만 분석하면요, 비록 4만원까지 올라왔어도 여전히 무슨 자리입니까? 여전히 전고점 저항대를 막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주에 계속 올라가려다가 찍어 눌리고 오늘도 정확히는 올라가다가 오늘도 윗꼬리 달렸어요. 자, 우리가 지금 자리 차트만 보면은 이거 저항대를 뚫어야 더 갈 수 있는 자리죠. 근데 차트만 분석해가지고는 이게 뚫고 올라갈 자리인지 뚫지 못하고 맞고 내려갈 자리인지 차트만 분석해선 답이 안 나옵니다. 우리 똑같은 문제 4월 7일 날에도 겪어봤잖아요. 이대로 떨어지면은 죽는 자리인데 딛고 올라가면 사는 자리죠. 차트만 분석해가지고 이거 딛고 올라갈 자리인지 구분 가능합니까? 안 되죠. 여러분 우리 같은 현상 계속 반복됐어. 주가가 떨어지고 올라갈 때마다 한화 시스템의 우리 주가는요, 차트가 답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 우리 지금 주가가 실적 따라가는 주가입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정확히 얘기하면 우리 지금 주가는요, 방산 테마를 따라가고 있어요. 방산 테마 시세를 받는 거야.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진짜 온전하게 실적만 따라갔으면은요, 그 다시 말해서 뭐야? 정말로 기업이 좋아서 방산이 좋아서 필리조선조가 좋아서 그게 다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3월 달에는 기업이 안 좋아서 떨어진 겁니까? 우리 작년 11월 달에는 우리 뭐 방산이 뭐 필리조선소가 폭파가 돼가지고 떨어진 겁니까? 그죠? 아니잖아 여러분들. 그게 아니라는 거 아잖아. 우리 한화 시스템의 시세는요, 테마, 방산 테마 시세를 받고 있는 거지 실적 따라가는 시세가 아닙니다. 전 여러분들께 실제로 왜 그렇지 않다는 거를, 자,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다 지나간 얘기 떠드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여기서 수익 더 보기 위해서는요, 뭐를 따져봐야 되는지 알아요? 이 주가가 왜 올라가는지 명확하게 봐야 돼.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는 이 차트가 정말로 뭐 차트 이론대로 뭐 지지 저항 이론 가지고 올라간다. 그런 지지 저항을 따라가야지. 우리가 지금 주가가 실적을 따라서 올라간다. 그 실적을 따져야지. 그런데 차트도 아니고 실적도 아니고 큰 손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작전 세력들, 얘네들 따라간다면 어떻습니까? 그럼 뭘 분석해야 되는 거야? 지금 자리가 차트도 실적도 아니고 이 테마, 방산 테마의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정치 테마주 뭐예요? 정치 테마 작전주잖아. 방산 테마입니다. 모든 테마주는 다 이 테마 상승을 주도하는 큰 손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작전 세력들이 들어와 있어요. 우리 한화시스템도 마찬가지고 이 작전 세력들이 바닥 잡아서 들어올린 주식이라면 우리가 지금 자리 온전하게 수익 보기 위해서는요, 실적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들을 따라가야 돼. 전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우리 지난번 2월 달에 실적 나오는 날에도 결과로 증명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2월 7일 날에 한화시스템 작년 24년도 역대 최고 실적이 이날 발표가 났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실적을 따라간다면은 이거 뉴스 발표가 나온 날 2월 7일 날에 잔치집이 됐어야 됩니다. 그죠? 역대 최대 실적이랍니다. 그런데 주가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다가 전고점 저항 맞고 그대로 꼬라박았습니다. 이거 차트만 보면 뭐예요? 죽는 자리잖아. 거래량 터진 윗꼬리 장대음봉. 완전히 그냥 저승사자죠. 단타 하시는 분들 이거 보면은 그냥 겁먹고 다 도망가요. 경기를 일으킵니다. 죽는 자리거든. 그런데 안 죽어요. 잘만 올라갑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들 제가 저 자리에서도 이미 여러분들께 영상 다 올려드렸잖아. 지금 차트 찍어 눌린다고 여러분들 팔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 제가 이 얘기 지금 다 지나간 얘기 왜 드린지 아십니까? 우리 지금 자리도 무슨 자리인데 똑같이 저항 맞고 있죠? 전고점 저항 맞는다고 이거 떨어질 자리가 아니라는 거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야. 우리는 차트 가지고 매매해가지고 수익 보기 어렵습니다. 대신에 뭘 봐야 돼? 수급 보세요. 큰 손들 따라가십시오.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30초 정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안 팔아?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의미겠어? 실적 발표 작년 10월 달에 실적 발표 나왔어. 주가 떨어졌어. 주가 떨어졌어. 왜 안 팔아? 다시 올릴 주가를 다시 딛고 올려놓을 뭐가 있으니까? 상승 재료 호재가 있으니까. 이것만 알아도 우리 벌써 뭐 할 수 있어? 지금 자리 정말로 팔고 나가야 될 자리 맞습니까? 아니라는 거야. 이 작전 세력들은 어느 정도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애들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역으로 이 작전 세력들 따라가면 우리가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 나갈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오늘 영상의 결론 다시 한번 지어드립니다. 한화시스템 아직 고점이 안 나왔다. 당장에 우리 주가 답답하고 힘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께 딱 말씀드려요. 저는 사야 될 자리에서 사야 된다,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이번에도 결과로 보여드리겠다는 거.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정말로 이번에도 주식 아까 네 말대로 다시 올라가는지 4만원을 가는지 못 가는지 여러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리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4만원 갔습니까? 예, 지금 주가도 4만원이고 이미 3월달에 4만원 넘어갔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차트만 가지고 이거 팔았으면은 4만원짜리 시세 못 먹어요. 나 여러분들 지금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우리 한화시스템 주가 있잖아요. 뭐 차트가 뭐 윗꼬리가 찍어 눌리고 뭐 실적이 잘 나오는데 주가가 떨어지고 차트랑 우리가 뭐 가치 투자 이런 관점에서 설명 안 되는 부분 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한화시스템의 주가는 작전 세력들 큰 손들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가지고 지금 주가를 올리고 있기 때문이야. 이 상승을 작전 세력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방산 테마, 이 방산 테마를 이용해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 이거 본질입니다. 이것만 이해하셔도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뭐만 따지면 돼요. 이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 지금 하는 얘기 작년 12월 달에 우리 주가 19,000원, 20,000원대 바닥에서도 여러분들께 똑같이 관점 잡아드린 바 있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일관적으로 강조해 왔습니다. 한화시스템 작전 세력들만 따라가면 우리 다 수익 볼 수 있다고 말입니다. 다만 뭐를 조심하자. 그 어떤 주식도 영원히 올라가지 않습니다. 끝이 있어요. 그 끝을 누가 정해? 시작을 정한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고점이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작년 12월 달 약 5달 전에 올려드린 영상 들어보시면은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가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려, 지금 자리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정말로 팔아야 되는 자리 어딥니까? 세력들이랑 같이 지금 작전 치려고 들어왔잖아. 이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고점입니다. 그 잠정적인 가격 검은색 선까지 35,000원 봅니다. 지금 자리에서 몇 프로? 60% 상승 더 나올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실 거야. 허무맹랑한 얘기라고 생각하실 거 나도 당연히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은 뭐밖에 안 보여? 떨어지는 주가. 끽 해봐야 이제 5일선 다 왔는데. 그죠? 그러니까 차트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 작년 12월 달에 왜 35,000원까지 간다고 했습니까? 검은색 선이 기준이었죠. 그래서 35,000원이라 말씀드렸고, 지난 2월 달에는 4만원 간다고 했습니다. 검은색 선이 기준이었습니다. 지금 검은색 선 어디 걸려 있습니까? 6만원에 걸려 있어요. 6만원 위에 걸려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어? 저는 여러분들께 똑같은 원칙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35,000원 간다. 진짜 올라왔습니다. 4만원 간다. 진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화시스템 들고 계시면은 앞으로 5월달, 6월달 이번 상반기 안에 6만원 갑니다. 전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도 함께 저랑 같이 여기서 6만원 더 가면 50% 수익이죠. 수익금 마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도 잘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어떤 주식도 계속 올라갈 수 없다고 했죠. 예를 들어서 우리 작년 11월 달에, 자, 우리 작년 11월 달도 지나고 나서 보면 이 자리 왜 올라갔어? 실적이 잘 나와서 올라갔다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우리 실적 잘 나온 건 맞죠? 문제는 뭐야? 그 실적 언제 나왔어? 10월 달에 나왔거든요. 10월 29일 날에 한화시스템 3분기 실적 대박 났다. 전년 동기 대비 뭐 40% 늘었다. 뭐 역대 최고의 수주 잔고다. 그런데 역대 최고의 수주 잔고면 뭐 할 거야? 주가는 개박살이 났는데. 그 뉴스 나오고 나서 주가 꼬꾸라졌습니다. 뭐야? 말씀드렸잖아. 실적 따라가는 거 아니라니까. 누구 따라갑니까? 작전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올려요. 매집했습니다. 다음 목표가 얼마겠어? 29,000원, 30,000원이겠네. 그죠? 검은세선까지 올라간다고 했잖아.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기어코 30,000원까지 검은세선 목표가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니까 이 주가 그대로 떨어졌던 게 우리의 지난 역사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갔는데 왜 금방 다시 딛고 올랐어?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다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얘네들이 안 들어왔으면은 계속 떨어졌겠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뭐를 신경 써야 됩니까? 올라갈 건데 올라가서 어디서 팔자? 작전 세력이나 같이 팔자는 얘기죠. 여러분들께서 이런 세력의 타점 혼자서 구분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괜찮은데, 여러분들께서 이거 봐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볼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 영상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직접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유튜브로서 할 수 있는 최선 다하겠다 했잖아요. 타점 나올 때 바닥이다, 고점이다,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은 영상대로, 타점은 타점대로 꼬박꼬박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내가 방앗간이잖아. 저한테 문자 두 글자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께 앞으로 우리가 상반기에 겪게 될 수도 있는 매도 타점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우리 다음번에 만약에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간다, 당연히 영상도 올려드릴 겁니다만은 왜 타점 문자를 따로 드리고 있느냐 보시면 압니다. 이거 타점만 보세요. 세력이 팔고 나가면 주가 어떻게 돼? 바로 그냥 급락입니다. 세력이 팔고 나가면은 우리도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팔아야 돼요. 이거 더 갈 줄 알고 들고 있다가 그러다가 다 손실 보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불상사 다시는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 하단에도 여러분들께 똑같이 적어놨고, 여러분들께 지난번에 바닥 잡아드릴 때도 전 똑같이 했습니다. 바닥 잡아드릴 때 영상만 찍지 않았어. 여러분들께 타점 문자도 다 알려드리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고요. 바닥 하실 분들은 방아라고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이번 상반기 시세도 온전하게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런 작전 세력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작전 세력이 어떻게 작전을 하는지, 얘네들이 주가를 어떻게 끌어올리는지, 지나고 나서 보면 어느 정도 짐작은 가시죠. 우리 주가 올라갈 때 그냥 안 올라갔잖아. 방산 테마를 타고 호재 터트리면서 우리 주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런 작전 세력들이 그런 뉴스 테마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얘네들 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리고 제가 중요한 타점은 여러분들께 짚어드린다고 했죠. 단순히 영상만 찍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다 알려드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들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도 공개하겠습니다. 작전 세력이 어떻게 작전하는지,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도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시고 저희랑 같이 중심 잡고요, 더 큰 수익 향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뒷부분에 요약 정리까지 마저 진행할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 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서 설명드린 내용들 요약 정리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지난번 4월 달에 떨어지는 거 작전 세력이 받아먹고 올려놨습니다. 누가 올려놨다? 작전 세력이 뉴스 나오기 전에, 방산 테마 반등하기 전에 이미 증시보다도 먼저 4월 달부터 바닥에 들어와서 바닥을 잡고 있었어요. 언제랑 똑같습니까, 여러분들? 비슷한 역사, 아니 같은 역사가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 작전 세력이 떨어지는 거 받아먹어서 올립니다. 받아먹고 올립니다. 받아먹고 올립니다. 받아먹고 올립니다. 받아먹고 올립니다. 작전 세력이 항상 바닥 잡아서 올려왔습니다. 그럼 지금 여러분들 누가 올렸어? 작전 세력이 주가 올렸죠. 그러면 얘네들이 최종적으로 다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이 주식 어떻게 된다는 거야? 최종 목표가 6만원까지 간다는 거죠. 전 여러분들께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작년 12월에도 2월 달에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결과로 증명한 바 있고 앞으로도 똑같이 여러분들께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오늘 영상의 결론, 작전 세력들만 따라가세요. 얘네들이 중간에 팔고 나가지만 않으면 이 주식 6만원도 넘어갈 주식, 여기서 50% 더 갈 주식입니다. 지금 자리 그 뭡니까? 샀으면 샀지 팔아야 될 자리가 아닙니다. 전고점 저항 맞고 떨어지는 그런 여러분들 그 어떤 차트에 대한 불안감 이해는 합니다. 근데 항상 지나고 나서 보세요. 차트대로 가던가요? 안 그러잖아. 그래서 말씀드린 거야. 애초에 바닥을 차트를 다 깨고 올라왔는데 올라와서 우리가 차트 때문에 전전긍긍할 이유가 뭐가 있냐고 말입니다. 본질만 보십시오. 여러분들 혼자서 체크하기 어려우시면 제가 작전 세력들 팔고 나가는 자리 앞으로도 확실하게 관점 잡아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십시오. 010-4342-6279로 문자 한 통 주시고 타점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중심 잡고 이번 상반기 제값은 받고 팝시다. 수익 랠리 계속 이어갑시다. 저는 여러분들 유튜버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화시스템 주주분들 저랑 같이 다 수익금 온전하게 제값은 받고 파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 다사다난했지만 잘 마무리됐다고 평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도 남은 5월달, 6월달 상반기 상승 랠리 계속 이어갑시다. 중심만 잡으면은 충분히 수익금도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칩니다. 고맙습니다.